대구와 경북에도 장맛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후 들면서 빗줄기가 굵어졌는데요. 취재기자 연결해 자세한 상황 들어봅니다. 최보규 기자, 비가 여전히 많이 오나요?
네, 저는 지금 대구 금호강 둔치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빗줄기가 굵어졌다 가늘어지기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대구와 경북 지역은 오늘 오후부터 거센 비가 내리면서 한 시간 최대 강수량이 대구 하빈 삼십이, 대구 옥포 삼십, 칠곡 팔공산 이십팔 점 오 밀리미터 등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호우주의보는 대구 전역과 경북 구미, 영천, 경산 등 열세 개 시군에서 유지되고 있습니다. 대구지방기상청은 대구와 경북 남부 내륙에 내일 새벽까지 많은 비가 내리겠다며 일부 지역에서는 시간당 최대 삼십에서 오십 밀리미터의 매우 강한 비가 예보돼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내일 새벽까지 예상 강수량은 대구와 경북 남부 삼십에서 팔십, 많은 곳은 백 밀리미터 이상, 경북 북부와 울릉도 독도는 십에서 육십 밀리미터입니다. 그제부터 현재까지 내린 비는 봉화 석포가 백삼십육 밀리미터로 가장 많고 칠곡 팔공산 백십사, 문경 동로 백십일 점 오 등입니다. 소방당국에는 가로수 쓰러짐과 낙석 등 오십여 건의 신고가 접수됐지만 큰 피해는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대구와 경북은 올해 삼월과 사월 발생한 대형 산불로 인해 산사태 등 추가 피해 우려가 특히 큰데요. 대구 군위와 경북 안동, 김천 등 네 개 시군에 산사태 주의보가 발령된 만큼 주민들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산사태 위험 지역과 저지대의 접근을 삼가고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 등에 유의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대구 금호강 둔치에서 KBS 뉴스 최복입니다.